현미경 바이블 강해 시간, 오늘은 114번째 요한복음 20장 15절 예수 부활의 첫 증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는 마리아란 이름을 가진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마리아란 것은 구약에서는 미리암, 모세의 누나였죠. 미리암이 이 마리아는 신약에 와서 마리아는 거고, 이거는 영어로는 메리라는 이런 말입니다. 근데 그 여러 여인 중에 예수의 모친 마리아 대표적이죠. 나사렛 여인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야고보와 요셉의 모친 마리아. 다른 복음서에는 작은 야고보라 말해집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큰 야고보는 요한의 형인 야고보고, 여기는 작은 야고보는 요셉의 모친, 작은 야고보와 요셉 형제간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라는 말은 또 다른 복음서에는 요세라 이렇게 말해집니다. 이러한 모친 마리아였습니다. 이는 글로바의 아내였는데, 글로바는 어떤 사람이냐? 예수 부활하실 때에 시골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글로바였고, 그 아내가 바로 마리아였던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막달라 마리아. 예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나준 여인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 요한도 아니고 야고보도 아니고 또 누군 베드로도 아닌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주님을 처음 만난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베다니 마리아, 향유 부은 여인, 예수께 시골 베다니 시골의 여인. 그리고 마가의 모친 마리아. 마가는 마가복음을 기록한 제자. 그래서 그 모친 마리아는 다락방의 여인질, 예루살렘에 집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집이 120군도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으니까 성도가 하면 그 다락방이 얼마나 큰 것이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토록 부요했던 이러한 마리아도 예수님을 잘 섬겼던 이러한 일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로마 교회의 마리아, 교인들을 위해서 많이 수고한 여인이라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토록 마리아라는 이름을 다 주님을 잘 섬겼던 여인들의 이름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막달라 마리아. 어떻게 해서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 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다 제쳐놓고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 주셨을까? 여기에 오늘의 핵심입니다. 왜 이걸 생각해 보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첫 번째, 일곱 귀신 들려서 고통 중에서 예수로부터 치유를 받은 이러한 여인입니다. 누가복음 8장 2절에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일곱 귀신이 걸려서 고통 중에 있었던 여인이다 하는 말입니다. 한 귀신만 아니고 일곱 귀신이 걸렸으니 얼마나 그 고통이 심각했습니까? 이 귀신이 아니면 다른 귀신이 나타나서 또 막달라 마리아를 컨트롤하고 이러한 가운데 아마 24시간 모두 다 귀신에 걸려서 행동했던 이러한 여인, 이 여인이 예수님을 치유받았으니 그 감격과 감사와 찬송이 얼마나 마음속 깊은 곳으로 솟아났겠습니까? 이러한 마리아, 그 마리아는 그 감사와 찬송뿐만 아니라 예수를 섬기며 따른 여자 제자, 따랐던 여자 제자. 그 3절에는 마리아와 이 막달라 하는 마리아와 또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또 수산나와 다른 여자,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저희를 섬기더라. 예수님이 사역하는 것들 물질도 필요합니다. 이런 여자들 누가 이제 제자들은 다 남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니죠. 근데 물질이 있어야 사역을 하죠. 자, 이러한 것을 다 여자들이 서포트했다. 그래서 여자가 함께하여 서로 함께해서 이렇게 섬겼다. 얼마나 아름다운 여인들의 모습입니까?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도 있었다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섬기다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이제 3년 반이 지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마가복음 15장 30절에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도 있었으니, 물론 여기에 모친 마리아도 들어갔고요. 다른 막달라 마리아, 그 다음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모친 마리아, 이게 글로바의 아내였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살로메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살로메는 야고보와 요한의 모친이고 예수의 이모입니다. 다른 복음에서는 요한과 야고보의 모친이라 말하고 또 다른 복음에서는 예수의 이모라, 예, 같은 살로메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5장 25절에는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모친과 그 모친과 그런 거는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이모라고 말해줍니다. 이모. 예수의 이모라. 이게 살로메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아까 말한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바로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이고, 그 다음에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데 이 네 사람입니다. 핵심은 네 사람이에요. 많은 여인들도 있었지만 그 중에 대표가 네 여인이었다 하는 이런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까지 십자가 예수를 바라보고 있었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여인들은 다 떠났지만은 마태복음 27장 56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 이거 여기서는 세베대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 이 바로 살로메라는 거예요. 이들이 무덤까지 따라가서 이를 지켜보고 있던 두 여인이 있었는데 그 두 여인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였다 하는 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네 여인 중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이 아마 생각되어지고 지는 것은 자기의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신 전혀 있어서는 안 된 일이 일어난 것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그냥 몸이 그대로 있을 수는 없죠. 그 자리에서 collapse, 아마 기절해서 쓰러졌을 거예요. 그러면 누가 가서 그 어머니를 보살펴주고 다시 집으로 데려갔을까요? 바로 옆에 있던 요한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한과 어머니는 떠났고, 그 다음에 십자가를 마지막까지 보고 있었던 거는 세 여인이었다, 이런 말입니다. 세베대 아들 살로메까지 해서 두 마리아와 그 다음까지 이 세 여인 중에서 무덤까지 따라간 여인이 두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떠나고 두 사람만 남아있는데 그것이 마리아라는 이름을 가진 두 여인이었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마태복음 27장 61절에 무덤을 향해서 앉았더라.
이 말씀은 그날은 이제 바로 해가 지면은 무슨 날이에요? 안식일이, 토요일 안식일이 되는 날이기 때문에 먼 길은 여행할 수가 없는 이러한 유대의 법이었죠, 그 당시에. 그럴 때는 마지막 순간까지 딴 사람은 다 떠나고 있었지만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무덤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안식 후 첫날 예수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이 나타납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 안식일이 다 가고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부활의 새벽이 되었을 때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아까 조금 전에 말했던 마리아 두 사람이 무덤을 보려고, 자, 상황이 어찌 됐는가? 무덤에 돌로 묻혀진 것을 보았으니까 어찌 됐는가 보려 왔습니다. 근데 마가복음 16장 1절에는 살로메도 포함해서 세 명이 함께 무덤에 갔던 것이 나타납니다. 자, 마가복음은 세 사람이 갔고 마태복음은 두 사람이 갔고 요한복음 20장 1절에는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간 것을 보고라고 말합니다. 여기는 한 사람 막달라 마리아만 기록되어 있다. 그러면 몇 명이 갔을까요? 물론 세 명이 갔은 거지만 세 명의 모든 대표는 막달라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만 이렇게 기록해줘요. 두 사람, 세 사람, 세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막달라 마리아는 어디로 갔느냐? 베드로와 요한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남자들이 그냥 뛰어가면 얼마나 빠르겠습니까? 무덤으로 뛰어갔고요. 막달라 마리아도 전하고 나서 바로 또 자기도 무덤으로 향해서 가고 갔던 것이고, 이러기 때문에 늦게 도착한 거고, 그때 이미 베드로와 요한은 무덤에 빈 무덤인 것을 보고 어디로 갔느냐? 집으로, 자기들 집으로 갔어요. 집으로 갔다는 거는 자기들 모이고 있었던 곳으로 가버린 거예요. 이때까지 성경의 요한복음에 보면 이때까지 예수가 부활하신 것을 믿지 않았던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을 찾아갔어요. 요한복음 20장 15절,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굽으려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울었습니다. 왜 울었느냐? 왜 울었을까요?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그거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 답이 있어요. 무덤 속에 두 천사가 말해요. 여자여 왜 우느냐 하니까 누가 예수를 옮겨다 두었는지 몰라서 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우느냐? 예수가 죽어서 운다는 말, 예수의 시체가 없어져서 운다는 말은 성경에 전혀 없습니다. 예수를 누가 옮겨 두었는지 몰라서 웁니다. 그러면 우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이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뒤에서 이제 예수께서 서서 여자여 왜 울며 누구를 찾느냐? 그랬더니 마리아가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주여라고 하지만 이 예수님을 말하는 거 아니었습니다. 동산지기인 줄 알고 주여 당신이 옮겨갔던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라. 내가 가져가리라. 이렇게 말하는 마리아야. 예수님의 죽어서 시체라는 말을 한 번도 마리아는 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서 죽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리라. 몇 번 말하냐? 세 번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세 번. 이렇게 반복해서 말했어도 제자들은 모두 다 이 사실을, 부활하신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럴 수 있을까? 했습니다. 그 마리아는 직접 그 말을 듣지 않았지만 분명 제자들을 통해서 그 사건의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들었고 그 사실을 믿었던 것입니다. 믿었기 때문에 마리아는 시체라는 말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누가 데려갔는지 일러주시오. 내가 그래야만 내가 가져가리라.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주님을 찾았던 마리아야. 이런 마리아에게 주님이 나타나 주시지 않겠습니까? 다른 제자들은 모두 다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무덤에 갔고 또다시 무덤에 찾아갑니다. 왜? 그 주님을 지금 찾기 위해서 갔던 이런 마리아에게 주님은 보이시면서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불렀습니다. 마리아가 뒤돌아보면서 마리아야 부르신 그 목소리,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 보기는 어떤 때는 희미해도 그 목소리만 들으면 누구인지를 압니다. 이렇게 마리아는 마리아야 하는 그 소리에 옛날에도 마리아야 마리아야 불렀을 거니까 그 귀에 담은 그 소리, 그 소리를 듣고 라보니, 나의 선생님 하는 이란 말을 하고 예수를 만지게, 가까이 가서 예수를 만지고 하니까 예수께서 나를 만지지 말라. 너는 내 형제들에 가서 내가 내 아버지 곧 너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께 올라간다 하라. 얼마나 축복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까? 만지려고 했던 감격, 우리가 감각 중에서 말 소리를 듣는 것도 있고 눈으로 보는 것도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확신하는 것은 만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지려고 했는데, 확신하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야, 너 나 만지지 않아도 되지 않냐? 만지지 말라. 너는 내 형제에 가서 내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에게 올라간다. 이렇게 전해라. 예수 부활하시고 이 축복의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믿는 자, 주님의 말씀을 믿는 자, 내가 속히 다시 오리라 하신 그 말씀을 믿는 자에게는, 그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예수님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되고 예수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어진다는 사실, 얼마나 축복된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내가 주를 보았다. 내가 주를 만났다. 이런 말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을 첫 번째 만났고 예수 부활의 첫 번째로 증인이 된 베드로, 요한, 야고보 다 아닙니다. 여인 이 마리아에게 그런 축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를 끝까지 따른 마리아야. 신앙의 체험을 가지고 일곱 귀신의 치유함을 받았고 그 죄에서 사함을 받고 심각한 질병의 치유를 받으시 그 감격과 기쁨과 그 주님을 향한 그 사랑과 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는 시간을 바치고 물질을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끝까지 충성하고 주를 따랐습니다. 골고다까지 주님을 따라 십자가 밑에까지 나갔고 예수 당신들 장사되는 무덤까지 따라가 마지막까지 그 무덤을 바라보고 있었고, 부활의 새벽에 예수님 다른 마리아와 함께 무덤에 갔고 그 돌문이 옮겨진 것을 제자 요한과 베드로에게 전했고, 혼자 다시 가서 무섭지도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건 다 소용없습니다. 울면서 예수의 시체를 찾았습니다. 여기서 예수의 시체를 찾았는데 실로 시체가 아니었죠. 예수님을 찾았던 거예요. 왜 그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 그걸 그대로 들었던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이러한 자에게 처음 나타나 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부활 십자가까지 갔고 그 따르는 여인들이 네 사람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의 모친 마리아 있고, 작은 야고보와 요셉의 모친 마리아 있고, 요한과 야고보의 모친 살로메였습니다. 이 세 사람은 다 모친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친들이 예수를 잘 믿고 따르는 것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른 모두 아버지보다 모친들이 많아요. 왜 그러겠습니까? 모친들은 자기의 사랑하는 자녀 아들들이 정말 예수님을 잘 섬기며 주님을 따른 주님의 제자가 되길 원하는 이러한 마음들이 모친들에게는 있는 거예요. 저희 모친이 그랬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다섯 아들을 가졌었어요. 다섯 아들. 욕심도 많으셨죠. 다섯 아들이 전부 다 목회자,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했던 어머니였어요. 근데 그 어머니의 우리가 다섯 중에 넷이 목회자가 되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제가 목사가 됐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목사가 아니고 목수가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가 목사가 돼서 네 사람이 목사가 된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저의 큰아들, 두 아들이 있는데 큰아들이 목사가 됐어요. 그래서 목회를 하나님의 축복 안에 잘하고 있는데 미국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데 그 지교회가 세 교회, 그래서 네 교회에 총 담임 목사를 하고 있는 저희 큰아들이에요. 이토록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신 겁니다. 왜? 우리 어머니의 기도로 심고 주님을 섬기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왜? 우리 어머니는 교회가 힘들어서 교회를 짓는데 벽돌로 다, 아니 돌로 다 이렇게 채석장에서 한글로 지었는데 마지막에 지붕을 돈이 없으니까 못했습니다. 그러고 있으니까 우리 어머니가 아버지의 허락도 받지 않고 논이 있었는데 그 논 열마지를 팔아서 교회에다 바쳐버렸어요. 그래서 그 지붕을 다 완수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그 개척교회에 10년 동안 여선교회 회장을 하면서 이렇게 주님을 끝까지 섬겼던 어머니입니다. 시간과 물질, 정성을 다해 막달라 마리아 같이 이런 섬김에, 여러분들 어머니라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어머니가 자기 자신뿐만 아니고 자기의 자녀들을 위해서 심는 거예요. 심어. 기도로 심고 물질로 심고 시간으로 심는 것이 어머니들이에요. 그래서 어머니는 위대한 겁니다. 여기에 반해서 막달라 마리아 네 번째 여인은 이거는 어머니였는지 어머니가 아니었겠죠. 홀로인 여인 막달라 마리아. 치유함을 받고 얼마나 죽음의 상황에서 구원을 받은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를 끝까지 섬기며 따랐던 막달라 마리아. 섬김의 산 모범을 보여주는 모든 신앙인의 모범을 보여주는 여인이고 예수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던 증인이고요. 저는 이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의 참 제자이고 처음 가장도 수제자라 이렇게 별명을 붙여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여인들이여, 위대한 소망을 가지고 위대한 어머니들이 되어서 정말 여러분들이 자손 만대에 복을 받는 이러한 축복의 가정을 이루며 영광을 누리는 이러한 어머니들, 그리고 여인들, 그리고 여인들 뿐만 그 후손 주님을 잘 섬기며 따르는 모든 제자들이 되시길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